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종민입니다. 오늘은 클래시로얄을 해볼 거예요. 시작해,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지금 빰빠밤 퀘스트 뚜두 전설 상자 무료 상자 크라운 상자는 나중에 전설 상자 다 되면 그때 할고, 오늘은 무료 상자랑 자이언트 상자를 한번 까보게 까보겠습니다. 그 로얄 고스트 반사경도 정도 나왔어요. 일, 세 시간 남았습니다. 육 승이 자이언트 상자, 팔 승이 마상, 두두두 십 승이 전설 상자, 마지막으로 십이 승이 와, 로얄 고스트입니다. 오백, 이 승, 사 승 천입니다. 보석에 지금 골드가 엄청 많아요. 보석도 많고, 왠지 아세요? 다 이것 때문에. 승리 골드 부스터 때문에. 승리 골드. 삼 일 네 시간 남았고, 이, 이 둘이는 조, 종료되었고, 이걸 원래 실수로 유튜브에 찍으려 했는데 실수로 그냥 모르고 까버렸어요. 자이언트랑 그거 무료 상자에서 나온 걸로 덱을 한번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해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무료 상자. 카드는 두, 네 장, 아, 세 장. 보석 좋죠. 기사, 로켓. 한 번 더. 어. 자이언트 상자. 골드, 미니, 비행선, 아처, 마지막, 아, 폭탄 타워, 폭탄. 됐습니다.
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네. 통나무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먼저, 어? 기상 거기 있네. 아, 마. 아처, 미니페카, 폭탄타워, 볼로, 음, 로켓. 어? 아, 맞아. 전설 상자에서 뜬 걸로 한번 이 사 덱으로 한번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지금 전설 상자 곧 있으면 다 돼가니까 진짜 여기서 <coughs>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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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싶은 게 광부, 광부, 광부. 아, 저 라바 스파키 나오면요, 저 스파키 안 쓰고요, 라바도 안 쓰고, 제발 제발 통나무 좀 나와주세요. 통나무. 통나무 이렙 찍으면 통나무로 할게요. 전설상자 삼백육십오 일. 이제 한번 다른, 다른 거 해보겠습니다. 이 대 이 전투 시작해보겠습니다. 팀매치 해보겠습니다. 네, 원피스 라바덱. 아, 이거 자이언트랑 골드 그거 무료 상자. 전설 딱 하나야. 이 덱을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어. 통나무도 굴리면 아처. 골렘이면 미니페카죠. 와, 엘바! 와, 엘바! 별로.
자, 좀, 좀 기다릴게요. 알았어!
빨리빨리 와.
로켓. 동나무도 걸리면, 아처, 미니 페카, 이사팔 렙. 한번 로켓 써보겠습니다. 시커! 그냥 뭐 실버 상자예요, 그냥.
그 얼른 가라 그러는데 못 가지.
크라운 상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삼백팔십삼. 카드는 다섯 장이고, 보, 보석 네 개 좋죠? 아처, 해골통, 오, 해골통.
걔네들도 내려가는데 뽀로로
대포, 마지막 희귀, 제발. 호그라이더! 와, 와. 검, 엄, 엄나 많아요, 겁나.
밖에 나가서 같이 놀자 그래.
좋아요, 이, 이 편에 할게요. 밥 먹고 오고.